아, 신부 측은 굉장히 활발한데 이쪽에 지금 아무도 손을 안 들고 있어요. 점점 분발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자,
그럼 이제 오 번 문제 나가겠습니다. 이번 상품은 한남동 몰트왕자 김취하님이 준비한 선물입니다. 선물은 김치가 쏜다 십만 원 상품권입니다.
안녕하세요. 죄송해요.
김치 쿠폰은 어디서 사용 가능한가요?
결혼식 연주를 왔는데
네, 쿠폰은 김취하님이 일하는 어떤 바에서도 사용 가능합니다.
생각보다 엄청 늦게 끝나서
유통기한은 김취하님이 생존하고 있는 이상 언제든지 쓸 수 있고요.
네, 현재는 근데 운영 중인 바가 없는 게 함정이죠?
<laughs>
맞습니다.
어, 지금 여기서 집으로 출발을 하면
하지만 곧 예전 트라이베카 자리에 몰트와인 바를 위탁 운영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
한 시간 조금 넘게 걸려요. 그래서 조금 많이 더 늦을 것 같아요.
그럼 문제 나갑니다. 오늘 오신 하객수는 몇 명일까요?
최대한 빨리 가서 스트리밍 켤게요. 죄송합니다.
네, 저기 먼저.
틀렸습니다.
틀렸습니다.
이따 봬요.
여기요.
뿅.
이백 명 틀렸습니다. 백팔십, 일부 사회자분 문제가 유출된.
네, 저희 사회자 반칙인 것 같은데.
감사합니다.
알겠습니다. 정답입니다. 백팔십 명입니다.
자, 이제 두 문제만 남겨놓고 있는.